어리석고 흐린 탁한 자가 성을 내는 것은 다 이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음 위에 화를 더하지 말고 다만 귀 전을 스치는 바람결로 여겨라. 장점과 단점은 집집마다 있고 따뜻하고 싸늘한 것은 곳곳마다 같다. 시비란 본래 실상이 없어서 마침내는 모두가 다 헛것이 된다. 자장이 떠나고자 하매 공자에게 하직을 고하면서 말하기를 한마디 말로 몸을 닦는데 가장 아름다운 것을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자 공자가 말하였다. 모든 행실의 근본은 참는 것이 그 으뜸이 된다. 자장이 말하기를 어찌하여 참습니까? 하자 공자가 말하였다. 천자가 참으면 나라에 해가 없고 제후가 참으면 큰 나라를 이룩하고 벼슬아치가 참으면 그 지위가 올라가고 형제들이 참으면 집안이 부귀해지고 부부가 참으면 일생을 마칠 수 있고 친구끼리 참으면 이름이 없어지지 않고 자신이 참으면 재앙이 없다. 자장이 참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하고 묻자 공자는 말하였다. 천자, 천자가 참지 않으면 나라가 공허하게 되고 제후, 제후가 참지 않으면 그 몸을 잃고 벼슬아치가 참지 않으면 형법에 의하여 죽게 되고 형제가 참지 않으면 각각 헤어져서 따로 살게 되고 부부가 참지 않으면 자식을 외롭게 하고 친구끼리 참지 않으면 정예 정예가 소원해지고 자신이 참지 않으면 근심이 덜어지지 않는다. 자장이 말하였다. 좋고도 좋으신 말씀이로다. 참는 것이 어렵군요. 참는 것이 어렵군요. 사람이 아니면 참지 못할 것이요. 참지 못하면 사람이 아닙니다. 경행록에 말하였다. 자기를 굽히는 자는 중요한 지위에 처할 수 있고 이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적을 만난다. 악한 사람이 착한 사람을 꾸짖거든 착한 사람은 모두 대꾸하지 마라. 대꾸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맑고 한가롭고 꾸짖는 자는 입에 불이 붙는 것처럼 뜨겁게 끓는다. 마치 사람이 하늘에 침을 뱉으면 도로 자기 몸에 떨어지는 것과 같다. 내가 만약 남에게 욕설을 듣더라도 거짓으로 귀목은 체하여 시비를 가리려 하지 마라. 비유컨대 불이 허공에서 타다가 끄지 않아도 저절로 꺼지는 것과 같다. 내 마음은 허공과 같거늘 다 너의 입술과 혀만 나불거리는 것이다. 모든 일에 인정을 남기면 뒷날 좋게 서로 보게 된다. 근학편 배움을 부지런히 하는 글. 자하가 말하였다. 널리 배워서 뜻을 두텁게 하고 간절하게 묻고 가까이에서 생각해 나가면 인이 그 가운데 있다. 장자가 말하였다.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하늘에 오르려는데 재주가 없는 것과 같고 배워서 지혜가 원대해지면 상서로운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며 산에 올라 사해를 바라보는 것과 같다. 얘기에 말하였다. 옥은 다듬지 않으면 그릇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도의를 알지 못한다. 태공이 말하였다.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어둡고 어두움이 밤길을 가는 것과 같으니라. 한문공이 말하였다. 사람이 복음의 일을 통달하지 못하면 마소에 옷을 입힌 것과 같다. 주문공이 말하였다. 집이 만약 가난하더라도 가난 때문에 배우는 것을 버리지 말 것이요. 집이 만약 부유하더라도 부유한 것을 믿고 학문을 게을리 해선 안 된다. 가난한 자가 만약 부지런히 배운다면 입신할 수 있을 것이요. 부유한 자가 만약 부지런히 배운다면 이름이 더욱 빛날 것이니라. 오직 배운 자가 훌륭해지는 것을 보았으며 배운 사람으로서 성취하지 못하는 것은 보지 못했다. 배움이란 것은 곧 몸의 보배요. 배운 사람은 곧 세상의 보배이다. 이 때문에 배우면 군자가 되고 배우지 않으면 소인이 될 것이니 후에 배우는 자는 마땅히 각기 힘써야 한다. 휘종 황제가 말하였다. 배운 사람은 나달 같고 벼 같지만 배우지 않은 사람은 쑥 같고 풀 같도다. 아, 나달 같고 벼 같음이여. 나라의 좋은 양식이요. 온 세상의 보배로다. 쑥 같거나 풀 같음이여 밭을 가는 자가 미워하고 밭을 매는 자가 걱정스러워한다. 다른 날 담장에 얼굴을 대한 듯 할 적에 배우지 않은 것을 뉘우친들 이미 늙었도다. 논어에 말하였다. 배우기를 미치지 못할 것처럼 하고 때를 잃을까 두려워할지니라. 군자편 아들을 가르치는 글 경행록에 말하였다. 손님이 오지 않으면 집안이 비속해지고 시경과 서경을 가르치지 않으면 자손이 어리석어진다. 장자가 말하였다. 일이 비록 작더라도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할 것이요. 자식이 비록 어질지라도 가르치지 않으면 현명하지 못하다. 한서에 말하였다. 황금이 상자에 가득함이 자식에게 경서 하나를 가르치는 것만 같지 못하고 자식에게 천금을 물려주는 것이 기술 한 가지를 가르치는 것만 못하다. 지극한 즐거움은 글을 읽는 것만 한 것이 없고 지극히 요긴한 것은 자식을 가르치는 것만 한 것이 없다.
여형공이 말하였다. 안으로는 어진 부형이 없고 밖으로 엄한 스승과 벗이 없으면 성공하는 자가 드물다. 태공이 말하였다. 남자아이가 교육의 기회를 놓치면 자라서 반드시 미련하고 어리석으며 여자아이가 교육의 기회를 놓치면 자라서 반드시 거칠고 솜씨가 없게 된다. 남자가 자라나거든 풍악이나 술을 익히지 말도록 하고 여자가 자라나거든 놀러다니지 말도록 하라. 엄한 아버지는 효자를 길러내고 엄한 어머니는 효녀를 길러낸다. 아이를 사랑하거든 매를 많이 치고 아이를 미워하거든 먹을 것을 많이 주라. 남들은 모두 주옥을 사랑하지만 나는 자손이 어진 것을 사랑할지니라. 성심편 상 마음을 살피는 글 경행록에 말하였다. 보화는 쓰면 다함이 있고 충성과 효성은 누려도 다함이 없다. 집안이 화목하면 가난해도 좋거니와 정의가 좋지 않다면 부유한들 무엇하랴. 다만 한 자식이라도 효도하는 자를 둘 것이니 자손이 많은들 어디에 쓰리요.